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이전 시간에서 시뮬레이션 할 때 충돌, 감지, 수정하는 방법 배워봤잖아요. 자, 이번 시간에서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horizontal MCT에서는 아까 여기 처음에 우리가 가공했잖아요. 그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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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하고 요것도 요거 이렇게 내리면 여기 요거 했단 말이에요. 그럼 얘를 테이블을 싹 돌려서 여기 구멍 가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테이블을 이렇게 싹 회전시켜야 되겠죠. 그죠? 자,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작업은 뭐냐면 여기에 가가지고 요거 여기에 가서 요거 기계 가공 축 정의라는 걸 눌러주세요. 눌렀죠. 그럼 이런 게 나와요. 여기에 멀티 다축이라고 나오는데 3축 가공에서 우리는 3축 다면 가공이라는 걸 할 거란 말이에요. horizontal 같은 경우에 다면을 하잖아요. 그죠? 내면. 이때 요거 쓰는 거예요. 뭐 다면, 내면이 될 수도 있고 육면이 될 수도 있고 뭐 몇 면이 되건 상관없어요. 자, 일단은 다면 가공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뭐 이상한 거 바뀐 거 없어요? 잘 모르겠죠? 지금 여기에 이 평면, 이 판때기가 있어요. 평면 판때기가. 그죠? 자, 한번 볼게요. 요 판때기 있죠? 요 판때기가 색깔이 바뀌었어요. 이 판때기가. 그러면서 여기 요것도 NC 관리자의 3P라고 바뀌었잖아요. 3P. 자, 다시 뒤로 백 해볼게요. 3축 가공. 자, 지금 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이 판때기가. 자, 근데 제가 다면 가공을 선택하게 되면 요게 녹색으로 바뀌어요. 녹색으로 바뀌었다는 건 3축 위치 가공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공작물. 자, 우리가 요거 딱 이렇게 놓고 이 면을 선택을 해줘야 돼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첫 번째는 요거 기계 선택을 했죠. 3P로. 그죠? 3축 위치 가공으로. 그 다음에 이 면을 선택해서 절대 좌표를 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정하냐? 절대 좌표를. 그래서 이 판때기를 이쪽으로 옮겨야 돼. 절대 좌표 일로 옮겨야 돼요. 물론 그냥 요것만 싹 돌려서 여기 살 수 있지만 여기로 이동하는 방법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좌측 하단 요거 스마트 평면, 요 스마트 평면에 가서 요거 새 점 그러니까 새 점 선택 후 평면화, 새 점 선택 후 평면화를 누르세요. 눌러요. 누르면 하단에 뭐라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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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단 말이에요. 평면의 절대 위치를 선택하세요. 이 평면의 절대 위치, 일단 아무데나 요거 기준이 되는 라인, 요 기준 되는 라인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요? X 방향을 선택해 주세요. X 방향. X 방향은 여기에요. X 방향은 여기. 다음에 Y 방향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 이렇게 나오죠. 나 Y 방향은 여기야. 그럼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이렇게 평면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절대 좌표계, 여기가 가공좌표계란 말이에요. 가공좌표계를 요 점, 내가 저 점을 찍어놨는 이 사각의 점, 여기로 옮기는 거죠. 뭘로 옮겨요? 여기 스마트 평면에 가보면 요거 위치점 평면화, 얘를 딱 눌러요. 그렇게 생겨 먹었잖아요, 얘가. 그죠? 얘를 눌러서 그 점 있는데 가가지고 딱 찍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눈금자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럼 여기가 가공좌표계가 됩니다. 이렇게 가공의 절대좌표계를 바꿀 수 있더라. 그죠? 자, 그럼 여기 더 필요 없으니까 X 받아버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가공 작업을 시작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건 이제 여기 마찬가지로 페이스 커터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를, 그룹을 다시 하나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는 여기 그룹을 만드는 거예요. 다시 정리할게요. 자, 첫 번째 3축 위치 가공 선택하고, 두 번째 여기에 뭐를 해요? 평면을 절대좌표를 정하는 거. 세 번째 우리가 가공하고자 하는 새로운 그룹을 여기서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오른쪽 마우스 딱 눌러주세요. 그럼 새 작업 그룹 눌러주세요. 새로운 작업 그룹이 하나 생겼죠. 우리가 이 작업 그룹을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더블 클릭. 우리가 여기서 뭐 좌측면이니까 이름을 그냥 좌측인데 270도야 라고 그냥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냥 B 270도 이런 식으로 뭐 알아볼 수 있는 걸로 그냥 대충 넣어주세요. 됐죠. 나 이거부터 여기서 시작할 거야. 그러면 그룹 활성화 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작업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는 요거였고 두 번째는 요걸 이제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세 번째였죠. 자, 우리 이제 지금부터 뭐 해야 돼요? 가공을 해야죠. 어떻게? 일단 면치 작업 해야죠. 똑같이 아까처럼. 자, 면치 작업하려면 여기 뭐가 있어야 돼요? 도면 성분이 있어야 되는데, 자, 모델을 가지고 할 거니까 여기가 지금 제로점이에요. 공작물을 빼고 모델.
모델 가져갈 건데 이 모델에서 우리가 무언가 축출해야 되잖아요. 도면을. 2D 도면 있으면 그냥 2D 도면 가져와서 하면 되고, 없으면 해야 되니까, 자, 추출할 때 파란색으로 저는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선의 두께는 좀 두꺼운 걸로 들어가죠. 자, 확인. 그 다음에 뭘 해요? 쫙 모델링 도구로 가세요. 모델링 도구에서 surface 외곽선 축출. 그래서 이 면을 찍으면 오른쪽 눌러서 이렇게 도면이 생성된 걸 볼 수 있죠. 자, 이 도면이 생성됐는데 구멍이 사이즈가 얼마인지 또 확인해야 되잖아요. 이 좌우측 밑에 내려오면 측정해서 보는 거예요. 어떻게? 단일. 이거 하나의 객체 선택하는 걸로 해서 가보면 근처 가면 20. 아, 여기 찍는 게 아니라 요 안에 걸 찍어야죠. 요거 안에 거 17.5 맞나요? 요거는 얼마예요? 50. 직경이. 얘는 17.5, 17.5에 50. 두 가지밖에 없네요. 자, 일단 구멍은. 자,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은 뭐냐? 짜잔, 절로 가야죠. 일단 페이스 커터 작업부터 해야 되니까 가공에 홈에 가서 밀링 2.5D. 여기서 쭉 여러 가지 가공법 중에 우리가 face cutter 선택하고 어디를 해요? 이 외곽선 찍어야죠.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짠 해가지고 어디 가요? 공구로 가야죠. 우리가 이전에 이미 사용했던 공구가 그대로 템플릿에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원씨엔씨는 이전에 사용했던 공구가 자동으로 거기에 어떤 가공 조건들 다 싹 다 저장을 해요. 요거 갖고 와서 요거, 요거, 요거 두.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요거, 요거 선택하는 거예요. 이미 제가 아까는 0도였죠. 테이블을 우리가 270도로 돌려야죠. 아니면 270도인가? 아, 270도 맞나요? 네, 모르겠다. 어쨌든 자, 돌리고 어떻게 해요? 다음. 그죠? 자, 이렇게 100mm 주고 안전거리 5mm 주고 상단 우리가 제로로 잡았으니까 제로에서 5mm 안전거리. 자, 가공 깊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찍어야죠. 자, 그 비송이 아니라 어디를 여기 바닥을 딱 찍으면 절대좌표에서 바닥까지 6mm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그죠? 자, 요거 6mm니까 두 번 나눠서 가공하고 싶어요. 3 입력하고 다음 누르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아까 똑같은 가공 조건들 나오죠. 그대로 똑같아요. 또 다시 여기 마침 눌러서 끝내면 풀 나왔네요. 그죠? 여기 모양이 바뀌었죠. 이렇게 여기 모양이 좀 바뀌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해요? 이제 센터 드릴 뚫어야죠. 센터 드릴.
자, 드릴 뚫고 싶어요. 센터 드릴. 자, 한 번에 쫙 센터 드릴 뚫어야 되는데, 자, 다시 홈에 가서 2.5D 밀링에 가보면 뭐가 있어요? 요거 자동 구멍 인식 마법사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 화면에 있는 구멍들을 다 찾아줘요. 뭐가? 여기. 요게 17.5가 마이너스 57 깊이로 4개가 있대요. 나 이거 다 선택할 거야. 얘도 선택할 거야. 그럼 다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연결 경로를 내가 어떤 방향으로 할 건지 최단 경로로 할 거야. 최단 경로로 해서 확인. 그죠? 다음. 구멍의 깊이가 다른 경우에 똑같은 경우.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불비송거리 얼마? 뭐 그냥 100. 안전진입 5. 여기에 가공부 Z, 그러니까 가공부 Z 상단 높이는 어디에요? 0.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 다음. 여기서 뭘 해요? 센터, 뭐 드릴, 탭 세 가지를 한 번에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가지만 할 수도 있고요. 모두 제거. 난 여기 센터만 그냥 다 찍을 거야. 센터만 선택해서 더블 클릭. 또 구멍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그죠? 그럼 센터 드릴 아무거나 어디서 공구를 클릭. 그래서 목록에 가서 센터 드릴 중에 적당한 걸 하나 가지고 오면 되겠죠. 그럼 RPMP도 자동으로 계산할 거고, 이 공구가 어디에 있는지, 공구 길이 보정은 뭘 쓸 거고, 뭐 직경 보정값이라는 거 인지 뭔지 어쨌든 아무거나 넣고, 얘가 볼륨 값에서 270도에 있어 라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절삭유인지 에어인지 선택하고 기계 좌표계 나 70, 57 쓸 거야. 정해주고 절삭 조건 주고 끝. 다음. 그죠? 기계 사이클, 드릴링 사이클 뭐 여러 가지 중에 있는데 나는 기계 사이클 쓸 거야. 그죠? 얼마만큼 마이너스 뭐 한 3mm만 뚫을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 옆에 가보면 마이너스 3 넣고 다음. 그 다음에 센터 드릴 선택하고 그냥 이게 마침 하면 이렇게 뚫린다는 거 보여주죠. 자, 다시 마침 하면 센터 드릴 다 뚫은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드릴 작업해야 되잖아요. 그죠? 간단하게 여기 단일 선택 명령 들어가서 여기 근처 가가지고 A 누르세요. 그냥 A 근처에 가장 가까이 있는 원을 이렇게 선택해줘요. 내가 찍는 순서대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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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 순서대로 가공이 돼요. 그 다음에 어딜까요? 이 드릴 단일 드릴 사이클 눌러주세요.
다 그냥 일반적인 2D예요. 그죠? 자, 우리가 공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없으면 뭐 아까 17mm였나요? 그냥 17mm 일단 넣어볼게요. 17mm예요. 얘는 공구가 몇 번에 있어요. 이 길이 보정은 내가 몇 번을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직경 보정은 내가 몇 번을 쓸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겠죠. RPM은 얼마고 피드는 절삭유 주고 피드는 얼마예요. 이렇게 넣어주겠죠. 그리고 다음 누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똑같아요. 여기 계속 앞에 주고 나 가공 깊이 뭐 80 정도 들어갈 거야. 그죠? 고정 사이클 쓸 거고, 그죠? 자, 다음. 이 중에 내가 깊은 구멍, 카운트 등이 뭔지, 내가 boring 사이클을 쓸 건지, back boring 쓸 건지, 정밀 boring 쓸 건지, 그냥 마음 원하는 조건을 선택하고, 나 깊은 구멍이야. 반복량은 5mm씩이야. 하고 끝이에요, 이게. 여기 다시 가가지고 마침 누르면 그냥 나와요. 그죠? 자, 여기 페이스 한번 치고, 센터 뚫고, 사이클, 드릴, 사이클 놓고, 끝. 시뮬레이션에서 봐야죠. 이렇게, 예, 더블 클릭. 그죠? 우리가 여기 보면 공구 경로 미리 보기라는 걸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나오나. 오, 이렇게. 요걸로도 나오고, 그죠? 이렇게, 뭐 지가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요. 자, 공구 경로를 볼 수도 있고요. 그죠? 근데 우리가 실제 주물로 보고 싶으면 도면층에 가서 스탑, 등장물로 놓고요. 그죠? 다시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공구 경로 미리 보기 하게 되면 실제 제품 모델로 이렇게 보여지겠죠. 회전되면서 돌아오는 걸 보네요. 이렇게 되더라 하는 얘기죠. 굉장히 쉽죠? 자, 근데 실제 우리가 충돌 확인도 하고 싶다. 그러면 더블 클릭. 아까랑 똑같아요. 시뮬레이션 잔사. 제가 계속 똑같은 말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잔삭 들어가면 자동으로 지가 테이블이 회전돼 있고, 이렇게 뭐 알아서 잘 돌아가네요. 옆에도 뚫고, 센터도 뚫고, 드릴도 뚫고, 이렇게 다 하네요. 그죠? 이게 나아요. 근데 우리가 보면 아까 이거 할 때 보면 센터가 안 먹었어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그죠? 자, 센터 안 먹었죠? 더 들어가야 되는데 덜 들어갔잖아요. 여기서 확인 다 되잖아요. 그죠? 왜? 자, 우리가 실제 센터에서 값을 제대로 안 넣었거든요. 그죠? 여기까지, 요 위치까지의, 가 어디냐, 측정 들어가서, 여기까지가, 여기 보면, 여기 딱 찍어보면, 좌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인지 알 수 있죠. 자, 더블 클릭해서, 센터 편집 들어가서 여기서 자, 가공부 Z 상단 높이가 어디냐면 마이너스 6 지점이라는 얘기겠죠. 그죠? 자, 다음 마침. 자, 시뮬레이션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찬사 확인, 확인 똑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돌려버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시뮬레이션 할 때. 그죠? 자, 뭐 찍었나? 보이긴 보이나? 뭐 된 것 같은데 일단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했어요. 두 개를 동시에 다 시뮬레이션 하고 싶어. 그죠? 두 개를 다. 여기 그 제품명이죠. 제품명. 이 제품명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딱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에 이런 게 뜨죠. NC 코드 저장할 수도 있고 전체 시뮬레이션 할 수 있고, 전체 시뮬레이션을 탁 누르게 되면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0도, 테이블 0도, 270도가 다 가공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볼까요? 요거 이제 끝나면 지가 테이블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더라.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페이스든 여기서 할 때 봐봐요. 편집에 들어가서 보면 요거 볼륨 값이 있는데 이걸 임의적으로 사용자가 만들어 넣을 수 있어요. 포스트에. 이거 여기 있는 것들은 이름은 그냥 만들어, 이름을 에디터에서 그냥 만들어 넣은 거고요. 내가 만약에 45도를 여기다 추가하고 싶어요. 그죠? 에디터 눌러서 여기다 그냥 나 이게 B는 45도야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근데 이건 그냥 우리가 이름일 뿐이고요. 실제는 여기서 내가 B를 45도라고 해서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포스트에서 수정해 주시는 거예요. 어디에? 뭐 어렵진 않아요. 여기 들어가서 아무데나 요거 나오죠. 포스트 설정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게 포스트 포맷에 가보면 쭉 내려보면 여기 CV1, 2, 3, 4 여기다가 제가 이거 넣은 거예요. B 이게 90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끔 넣은 거예요. 근데 아까 CV2에는 안 넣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다가 45도 B는 45도야 이런 식으로 넣으면 돼요. B는 45도. 그러면 이게 어디 있어요? 여기 value 값 요 밑에 두 번째 value 값을 자동으로 이렇게 추가해 놓으면 만약에 여기 뭔가 값이 있다면 자동으로 포스트에서 나와요. 이렇게 포스트 수정할 수도 있어요. 확인. 그럼 끝이에요. 포스트는 간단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NC 코드를 두 가지를 얘와 얘를 한 번에 다 뽑아서 넘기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오른쪽 눌러서 NC 코드 저장. 그러면 B축과 B270도가 한 번에 다 나와요. 볼까요? 자, 여기 보면 B0, 그죠? 쭉 돌아서 다음번에 있네요. 여기 있네요. 270도. 그죠? 페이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쭉 해가지고 드릴, 센터. 그죠? 그 다음에 드릴. 이렇게. 아, 이건 안 바꿨었네, 아까. 그죠? 여기 이렇게 가서 보면 이렇게 가서 보면 바꾸지 않은 걸 알 수 있네요. 더블 클릭 가가지고 물론 사이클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럼 이 사이클을 드릴이라고 이름 바꿔놔도 돼요. 자, 드릴 17.5 이런 식으로 바꿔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편집 들어가서 무엇을 해요? 회전. 아까 여기서 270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아니면 얘는 안 하고 내가 45도로 할 거야. 이렇게 45도가 출력이 돼서 나가겠죠. 그죠? 엉뚱한 데 가서 작업하는 거예요. 그죠? 자, 어쨌든 요것만 빼서 돌릴 거면 얘만 더블 클릭 해가지고 NC 코드를 저장하면 되겠죠. 자, 짜잔 해서 하면 쭉 이렇게 데이터가 나갈 거고, 아까 45도 넣은 거 이렇게 나가네. 그죠? 이런 식으로 굳이 4축 옵션을 넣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 프로페셔널을 사용하시는데 내가 4축은 있지만 연속 동시 가공을 하지 않을 거야. 그냥 포지션 위치 가공만 하면 돼. 그러면 4축을 구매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더라. 그죠? 비용 세이브 되는 거 제가 알려드렸어요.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자, 전송, 보내기, 기계 가공되고 있어요. 자, 그럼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